네, 안녕하세요. 7월 23일 수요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원래는 오늘의 어떤 물건 했는데 그만한 <laughs> 물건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또 특별히 공매 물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신건 등록이라고 볼 수 없는 8월 18일입니다. 아직 거의 뭐 신건이면 신건인데 아직 정보가 완벽하게 다 등록되지 않은 물건입니다. 곧 이제 신건 등록은 될 거예요. 근데 일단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매고 압류 공매입니다. 압류 계산. 번호는 이렇게. 자, 아파트고요. 자, 아파트. 보시면 양천구 신정동에 있는 이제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 그죠? 네. 이 아파트는 뭐 기본적으로 이제 뭐 재건축 아파트, 건축 신시가지 아파트 단지입니다. 단지수가 되게 많거든요. 자, 그래서 전용 면적, 자, 건물 면적은 16.2평, 토지 면적은 14.9, 토지 면적이 괜찮죠? 자, 감정가는 13억 9천입니다. 네, 그래서 8월 18일부터 진행이 되는 물건이에요. 8월 18일부터 진행 물건이고 일주일마다 10%씩 여기 떨어지면서 가격이 진행되는 그런 물건이에요. 최종 10월 달까지 가면 뭐 1억대까지 떨어지는데 여기까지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자, 보시고, 자, 이 물건은 원래 이제 우리가 압류공매 물건 같은 경우는 재산명세서가 나와야 되죠. 근데 아직 재산명세서가 오질 않았죠. 그죠? 자, 8월 18일이니까 공식적으로는 8월 11일 날 재산명세서가 나오니까 그때 한번 다시 확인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지금 등기상으로 봤을 때는 아주 심플해요. 등기상으로 봤을 때는 물론 이제 압류가 있죠. 압류가 지금 보시면 요 세 분이 아마 공동으로 돼 있을 거예요. 3분의 1씩 아마 소유 중인 것 같고, 그렇다고 지분 물건 아닙니다. 이렇게 좀 상속이 됐죠. 상속이 됐고 지금 세금을 안 냈기 때문에 이렇게 압류가 걸려 있어요. 그래서 자, 말소 기준 등기는 1987년입니다. 저당권 설정이고, 요게 금액이 한 780만 원, 너무 작죠? 780만 원인데 이건 아마 거의 이제 껍데기라고 보시면 돼요. 껍데기.
오래됐고 금액도 좀 작죠. 네. 물론 남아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뭐 예상일 뿐이고 남아있으면 뭐 상당히 좋은 거예요, 사실. 왜냐면 17년이면 이 이전에 뭐 그 대항력에 있는 임차인이 들어와서 쓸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죠? 들어오더라도 이 이후에 들어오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상속은 받은 게 맞아요. 일단은 껍데기로 예상은 되지만 이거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냥 안전하게 가시려면 이건 없다라고 생각하시고 다음 근저당권을 다음 말소기준 등기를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요게 만약에 껍데기라 그러면 요거는 이제 말소기준 등기가 안 될 거고, 여기 2025년 1월 7일 요게 말소기준 등기가 될 겁니다. 1월 7일이나 뭐 1월 16일. 그죠? 만약에 이제 요 이전에 들어온 세입자가 있다면 대항력을 갖고 있겠죠. 그죠? 네. 근데 지금 재산명세서가 현재 나와 있진 않아요. 재산명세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하시고 한번 보시라는 겁니다. 네. 충분히 우리가 이거를 없이도 우리가 좀 가늠은 할 수 있습니다. 추가 인수금액 있는지 없는지 설명을 해드릴 거고, 일단 요거에 N단지 정보 있죠. N단지 정보 안 나와 있죠. 네이버 부동산. 자, 보시면 신정네거리역이 있죠. 네, 저희는 이겁니다. 10단지. 그죠? 거의 뭐 초역세권이죠. 네, 바로 붙어 있습니다. 여기 10단지. 그죠? 10단지 아파트가 있는데 세대수가 뭐 엄청나죠. 2160세대. 그죠? 세대수가 엄청 역세권이에요. 이거는 재건축 대상이죠. 그죠? 안전진단 통과했나요? 아마 아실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니면 정보 몽땅 가셔가지고 서울시 정보 몽땅 사이트 가셔가지고 확인. 자, 저희 거는 73 요겁니다. 요거고 지금 보니까 실거래가가 7억대, 7억대 실거래가를 7억대고 우리 물건 지금 13억 얼마죠? 13억 1천만 원에 나와 있다. 1천만 원에. 재건축 같은 경우는 이게 안전진단인가요? 볼까요?
안전진단 통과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언제 뭐 그 조합원 자격 신청을 하는지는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제 신청 기간이 있다고 하면 지금 당장은 아닐 거예요. 네, 일단 지자체랑 확인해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이제 뭐 신청 기간 지났다 했을 때는 이게 그죠? 소유주가 분양 신청을 했는지를 확인해야겠죠. 만약에 신청 안 됐다라고 하면 현금 청산 대상이 그거는 감안하시고 체크를 하셔야 되고, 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우리가 지금 재산명세서가 없기 때문에 여기 지금 세입자가 있냐 없냐가 중요하죠. 그죠? 세입자가 있냐 없냐. 그죠? 지금 재산명세서가 없기 때문에 직접적인 확인은 좀 어렵습니다. 1차적으로는 세대 열람을 먼저, 전입세대 열람이 이제 하셔가지고 여기 지금 누가 있는지, 지금 등기상으로 봤을 때는 등기부도 한번 보세요. 경매정보지. 지분권자 3명이 여기에 거주하는 걸로 나오진 않아요. 주민등록상 주소가 여기로 다 세 분이 다 돼 있진 않다. 근데 뭐 등기부 등본 쪽 이제 주소가 업데이트 되긴 하는데 항상 최신은 아니기 때문에 확실히 이제 누가 거주하는지 보려면 전입세대 열람을 먼저 확인하셔야 된다. 그걸 확인하신 다음에 자, 첫 번째 전입세대 열람 확인하신 다음에 만약에 있다, 점유자가 있다, 그죠? 점유자가 있다라고 하면 만약에 지분권자, 그러니까 공유자 외에 공유자가 거주하면 이건 대항력 없는 겁니다. 공유자는 점유하지 않고 제3의 점유자가 있다. 제3의 점유자가 있다라고 하면 임차인일 확률이 좀 있죠. 그러니까 임차인이겠구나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죠. 그렇다 하면 제3의 점유자가 있다라고 하면 임차인일 수 있겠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여기 아실 사이트 가셔가지고 이렇게 실거래가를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월세, 그죠? 그래서 제가 쫙 봤더니 저기가 1019동, 자, 1019동, 그죠? 6층이죠. 그죠? 네, 6층까지 조회가 돼요. 그죠? 6층이기 때문에 1019동 6층의 거래내역을 봤는데, 2022년 10월에 한번 나옵니다. 갱신으로 나와요. 근데 이게 반드시 이 호수라는 또 보장은 없다. <laughs> 보장은 없고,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해보는 거죠. 604호인데 604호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다만 유추는 할 수 있겠죠. 근데 가격대를 보시면 전세는 한 3억대예요. 3억대고 그 이전에도 뭐 거래가 있는데 그 이전에는 뭐 더 적겠죠. 그 이전에 6층이 2019년입니다. 2019년에 3억 더 작았어요. 그죠? 그래서 3억에서 3억 5천. 만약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다 하더라도 3억에서 3억 5천. 그죠? 만약에 있다 하더라도 3억에서 3.5억에 임차인이 있겠구나. 그죠? 대항력이 있다 하더라도요. 그죠? 네. 그럼 이 사람이 뭐 배당 요구를 안 했다. 대항력인데 배당 요구 안 했다. 그럼 이거 100% 인수하고 우리가 입찰가 산정을 하시면 되겠다. 만약에 배당 요구를 했다. 네. 배당 요구를 했다라 그러면 당연히 재산명세서 나오는 거 보고 추가 인수 금액이 발생할 수 있는지를 따져보시면 돼요. 금액이 요 전세 시세가 워낙 낮기 때문에 전세 시세를 볼까요? 전세 시세는 뭐 실거래 보시면 3억대예요. 근데 좀 비싼 게 이제 4억 6천에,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비싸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일 비싼 게 4억 6천. 그리고 이번 달에 3억 2천. 3억대로 보시면, 그렇다면 우리는 충분히 우리가 입찰가 산정이 가능하다. 그죠? 충분히 상황에 따라서 재산명세서를 나중에 일주일 전에 확인해서 싸게, 시세 대비 싸게 충분히 입찰 가능한 그런 물건. 이렇게 보시면 뭐 거래가 뭐 전세 여기는 워낙 이제 위치가 좋기 때문에 학원과, 그죠? 전월세 거래도 많고 실거래 같은 경우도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이 그래프가 보시면 엄청나죠? 상당한 우상향, 그죠? 이 뭐 전고점은 이미 뚫었고, 그죠? 전고점이 뭐 그러니까 14억 1000인데 재건축 이제 좀 열기 때문에 이미 뚫은 지가 오래됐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물건이 공매로 나왔기 때문에 좀 관심을 주고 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만약에 대출이 이제 6억으로 제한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하셔서 내 자본금이 여유가 되는 한에서 입찰가를 또 산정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한 10억, 한 4억밖에 없다. 그러면 한 10억대 가격에서 입찰을 하셔야겠죠. 돈이 없기 때문에. 내가 돈이 좀 더 있다 그러면 더 높은 가격에서 를 해보실 수 있는 거고. 네. 그렇지만 어찌 됐건 대항력 여지가 있는 임차인 누군지는 몰라요. 나중에 이제 재산명세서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해보셔야 되고, 그렇다 하더라도 시세가 지금 뭐 10억대를 뚫고 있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죠. 양극화 현상이 계속 심하다는 거예요. 그렇다 하더라도 충분히 싸게 낙찰 될 수 있는 확률이 높다. 보증금이 너무 싸기 때문에 그래요. 시세 대비해서. 그러니까 매매가랑 전세가 갭 차이가 뭐 14억이나 차이 나죠. 이 정도면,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의 임차인이 있을 것으로 뭐 있다고 하면 예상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일단 <clears throat> 안심을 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려드렸으니까 지금 한 달도 안 남았죠? 네, 그래서 추후에 재산명세서 나오면 확인을 해보시고, 일단 먼저 전입세대 열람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죠. 세대 열람을 해보시고 일단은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또 오늘의 물건 찾아뵙도록 감사합니다.